안녕하세요. 구월 이십칠일, 예, 새로운 주 또 새로운 날입니다. 오늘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내릴 때마다 저는 뭔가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비로 말미암아 내 삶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라서 참 좋습니다. 우리 삶에서 정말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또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렇게 점검해 보는 것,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기도하면서 정말 내가 올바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바쁘다, 바쁘게 이리저리, 어, 분주하게 살아가는 것보다 의미를 갖고 또 올바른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삶이 되어지겠죠. 오늘 읽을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, 갈라디아서 삼 장, 에스겔 삼십 장, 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에서 칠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이 말씀 가운데서 사무엘하 이십삼 장의 말씀인데요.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이러하니라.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장의 두목이라. 저가 한때에 팔백 인을 쳐 죽였더라. 예, 다윗 이십삼 장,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 것이 다윗의 용사들에 관한 이름들이 나와 있습니다. 곧 다윗의 사람들, 다윗과 함께 싸운 사람들, 싸운 용사들의 이름이, 어, 나와져 있습니다. 아, 이 이름들 또 그들이 행한 것을 보면서, 음, 참 나도 다윗의 용사가 되어서 만일 그 시대에 살았다면 내가 다윗의 용사가 되어서 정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윗과 함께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고자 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물론 지금도 우리들에겐 용사가 필요합니다. 정말 목사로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또 그냥 평범한 교회가 아니라 아, 바른 교회, 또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는 교회, 또 예수님의 말씀을 올바로 지켜나가는 그러한 순수한 교회를 세워나가고자 할 때, 아, 혼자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. 그런데, 어, 하나님은 하나님 나름대로의 그런 일을 해 나가시는데 사람으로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자 할 때 정말 누가 옆에서 같이 함께 이 죄와 함께 싸우는, 또 악과 함께 악을 어, 이기고자 하는 그러한 싸움을 해나가고자 할 때 어, 이런 갇힌 뜻을 갖고 또 해나가는 그러한 어, 용사들, 그러한 사람들, 아, 군대들이, 군사들이 참으로 필요한데, 아, 저는 목사로서 지금 이 일들을, 그 용사들을 세워 나가고 있는 것이라고 믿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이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고 거듭나서 참 인생의 의미와 또 죄에 대한 아, 무서운 것들, 죄에 대해서 어, 그전에는 죄를 인정하고 그냥 죄와 함께 살아갔던 삶이었지만은 이제는 죄를 증오하고 죄를 미워하면서 정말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, 그러한 의지를 함께 가지고 살아간다라면은, 또 그러한 모임을 갖는다라면은 정말 우리 교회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질 것입니다. 아직 우리 성도님들 거룩함에 대한 열망, 또 거룩함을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시고 드러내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합하여서 열심히 기도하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그 거룩함을 이루어갈 수 있는, 아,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, 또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한 사람이라도 본다라면은 저는 참으로 기쁠 것입니다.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게 거룩함을 죄로부터 벗어나고 자유로움을 갖고 죄를 어, 벗어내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다른 성도의 모습을 볼 때 정말 아낌없이 내 것을 나누면서 주면서 희생하면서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겠죠. 이제 다음 주 구원을 점검해 봅시다. 그 설교 가운데서 이제 형제 사랑, 어떻게 우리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지, 또 어떻게 어, 사랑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말씀을 우리 살펴볼 텐데, 어, 무엇보다도 형제를 사랑하려면 하려면 참 형제의 사랑은 어디에서 출발이 되어지냐? 바로 구원받은 것, 죄로부터 벗어나서 죄를 증오하고 미워하는 거룩함을 이뤄내고자 하는, 거룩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욕구를 가진 그러한 사람들에게서 형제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곧 빛 앞에 나온 사람으로서 아무런 숨김없이, 정말 기존 교회에서 보게 되어지면은 정말 앞에서 하는 말과 또 뒤돌아서 하는 말, 또 사람의 마음이 많이 다르잖아요. 저는 거듭나지 못한 죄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의 교제입니다.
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는 정말 빛 앞에 선, 깨끗하고 순서, 순저, 순, 순전하고 오직 어, 죄 없이 그렇게 살아가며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욕구를 가진 사람들이 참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되어지리라 믿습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용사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용사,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신 일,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들은 지금 이제 이 자리에서 이 삶에서 싸워나가는 것이죠. 잊지 마십시오. 예수님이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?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들이 받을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진노의 그 잔을 찌꺼기 하나 없이 다 마시시고 죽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? 죄 때문입니다. 죄를 사하시고 죄를 없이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. 지금 우리들이 이 삶에서 해야 될 일은 편안하게 그냥 먹고 사는 일에 분주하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죄를 이기는, 죄를 멀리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책임이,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. 부디 저의 삶을 보면서 또 다른 사람들의 거룩함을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런 삶을 보면서 서로 위로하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, 서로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저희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.